치지직에서 대유행 중인 게임 겟 투 워크. 클리어 타임이 빠르면 4시간에서 최대 72시간까지 걸리는 악명 높은 똥게임이다.
아니 근데 스케이트 그렇게 18시간 이렇게 하는 게 말이 안 돼. 그 형들 다 깼어? 아직도 못 깼어?
그리고 오늘 롤러스케이트에 올라탄 늑대 하나가 있었는데.
가속이 빠이! 조맛이 나와! 아니 이게 그렇게 오래 한다는 게 말이 안 돼. 아니 이거 진짜 8시간이면 해. 8시간도 많이 잡았어 내 보기엔. 요렇게 가지고 샤! 까주고 정규직 가지! 정규직입니다. 으랴차. 하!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디 잡은 거야? 어디 잡았어? 씨! 핫! 아, 씨! 으차! 아니, 왜 지가 멋대로 이렇게 가? 아, 나 누가 내 마우스 미나? 아, 왜 이래? 아니. 아, 이건 태초잖아. 아, 나 미친. 아! 흡! 아! 가속 받아서 빙그르르 빵! 아! 아! 핫! 핫! 자! 어! 아! 이거 일로. 어! 아! 그악! 으악! 그악! 으차. 여기 노가오존 요 정도.
After months of grueling interviews, schmoozing,
후! 풀가오로 옆을 타면서 촥! 여기서 촥! 풀가오 촥! 이거야 이거.
you ask your
아니 이제 어떻게 하는지만 알면 이거 금방 해. 이거 반복이야 반복. 거의 다 왔어 지금. 막말로 깼어 나 지금. 시간 보니까 종겜 괴물급은 아니긴 하네? 아니 내가 이게 원래 괴물급이거든? 아니 근데 아까 LCK 때문에 시간 다 뺏겨가지고 속도 살려서 아까도 이렇게 떨어졌잖아 재환아!
예?
솔직히 울프 정도면 신기록 찍을 듯.
어떤 놈이 근들갑 떨었어. 아니 근데 이게 뭐라고 손에 땀이 이렇게 나냐 진짜? 나는 스트리머들 손 땀 닦는다 그럴 때 진짜 호들갑 쩌네 방송 잘한다 이러고 있었거든? 이게 땀이 나네. 가오 풀가오 때린 다음에 가오 빼! 아 너무 빨리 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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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이거? 오!
코가 좀 간지럽.
잠깐만, 나 스페이스바가 좀 끈적한데 지금? 가오를 넣으면서 아! 호! 오 이거지! 이거야 이거. 오 이거 이 느낌 이 느낌. 아! 잠깐만. 야, 팔 좀 꺾어봐 일로.
클리어 슈퍼타임의 버튼.
오케이. 이렇게 한번 가볼까? 어? 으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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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랴. 씨, 잠깐만. 아, 씨. 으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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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랴. 요런 느낌.
The whole leadership team.
부사장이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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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속도를 주체하지 마! 오! 오! 손 좀 닦고! 가오를 살짝만 뺄게. 여기서. 이 정도. 짜! 가오 넣어서 빼고. 아, 두 칸씩 하자. 그리고 이거 두 칸씩 하는 게 쉬울 것 같아. 예? 아니 한 칸이 더 어려워. 한 칸 어떻게 하는지 감도 안 오는데? S를 누르면 된다고? 나 이 게임 하면서 S 한 번도 안 눌러봤는데? 아니 A랑 B만 누르는 거 아니었어? W 톡톡이랑? 아 S로 조절하는 거네. 아 알았어. S로 조절하는 거네. 으랴!
오! 어디야 이거? 이게 태초. 이것도 안 되면 안 된다. 여기 해야 돼. 어? 아 이게 이거 어디야? 이거 뭐야? 이 길 왜 있어 이거? 길이 두 개야? 어? 아, 또야, 씨! 안 돼! 어디야, 이거! 그래! 자, 그래! 자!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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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분이면 가! 금방 가! 아니, 고점 갱신한 거야, 이거. 이렇게. 예? 예? 제발, 제발, 제발. 운전대 찾아. 씨! <laughs> 10분이면 가! 44분까지 갈게. 아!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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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오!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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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느려! 으아! 가속이 빠이! 차! 조맛이 나와! 가자. 각 좋아. 가자! 아! 어떻게 안 돼, 이거? 여기 으랴으랴시 안 돼! 돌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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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구할 수 있어! 으랴! 으랴! 가오 빼고, 가오 넣고, 좋아! 각 좋아! 이라샤이마세! 이라샤이마세! 이거야!
우승! 초마씨 나와! 초마씨 다운! 이거를 어떻게 10시간을 넘겨? 어? 아니 나 이거 5시간 반도 할만했어. 어? 조금만 침착했으면 내가 아까 그 4시 30분에 내가 똥 마렸다 그랬지. 근데 그때 내가 똥 싸고 왔으면 나 6시간 안에 무조건 깼지. 근데 여러분들이랑 소통의 시간을 날리고 싶지 않아서 제가 똥 안 싸고 지금까지 방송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기 위해서. 겟투워크 잘 만들었지만 저한테는 too 명은 따따따이! 인생 따따따따따이!
아,
밑에 누구야? 강퀴? <laughs> 준식씨 뭐해? 뭐하냐고?
아니 이거 왜 나한테 추천해줘가지고.
와, 얘, 아! 오!
모르겠다.
포기해라. 빤스런해 그냥.
아니 나 못하겠어. 아니 이거 왜 해?